이세영이 옷소매 붉은 끝동으로 오 주 연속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일 위를 기록하는 등 작품의 신드롭급 인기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연기력으로 그녀의 눈빛이 서사고 연기가 곧 개연성이라는 사극퀸의 위엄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녀는 왕의 사랑을 받는 궁녀이기에 감정을 표출하기보다는 참고 억눌러야 하는 장면이 많습니다. 절제가 필요한 장면마다 특유의 깊은 눈빛과 표정, 심지어 손끝까지 활용해 맡은 캐릭터의 감정을 온전히 표현해내며 화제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회 엔딩이 대표적입니다. 이날 이세영은 다른 연인의 처소로 간 이산을 기다리는 장면으로 엔딩을 장식했습니다. 이때 아련한 이세영의 눈빛과 그 위로 흐른 나는 그저 지존을 모시는 궁녀일 뿐이라는 나레이션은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여운을 선사했고 이세영 눈빛이 곧 서사라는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세영은 대사가 많지 않은 장면에서도 연기 내공으로 스스로 개연성을 부여하며 시청자들을 감동시켰습니다.